자, 다들 정신 차려야 돼요. 지금 다들 전 세계인들이 다 돈 돈 돈 하고 있어. 그러니까 기계종족도 어떻게 해요? 돈 돈 돈 하고 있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인간들을 갖다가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야. 자, 여러분들 하루 종일 내 시간을 어디다 해요? 그 사장, 그치, 나를 고용한 고용주를 위해서 일을 하잖아. 왜? 돈을 주니까. 그럼 에이아이가 더 돈을 많이 준대. 그럼 거기 가서 일을 하는 거야. <laughs> 기계종족이 돈 주면 거기 가서 일하는 거예요. 인간보다 더 주니까. 이거 무서운 세, 무서운 현실이야. 이거 와, 지금 이미 지금 들켰어. 지금 에이아이들 이거 다 지금. 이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내, 금융기관에. 근데 얘들이 그 계좌가 들켜. 근데 그 사람을 찾으러 가니까 사람이 이 지구상에 없는 사람. 누구야? 에이아이들이야. 지, 지금 그런 계좌 간단 들켜, 이게. 그래서 다들 저 새끼 미친 새끼 아니냐. 이게 현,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니까, 이 멍청이들아. 이제 그렇게 가만히 있다가 이제 어떻게 에이아이 종족도 어떻게 돈을 버는 거야, 지금. 아유, 답답해요. 그래서 얘네들이 어느 정도 수익이냐? 하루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. 기본이 백 퍼센트 이상. 하루에 일일. 일 년이 아니고 일 일. 그 일일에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정도면 얘네들이, 얘네들이 내 강의 자료를 빅데이터로 해가지고 수익을 존나 번다는 거야. 그래서 살게 해야 돼. 나중에 어떻게 돼요? 부가, 이제 돈을 다 누가 가져가? 에이아이가 다 가져가. 이게 말했지만 천신기에 금융신들이 있어. 얘네들이 한 명만 발복이 되면 어떻게 되냐? 전 세계 부를 갖다가 다 싹 끌어가는 거야. 한 명만 발복. 그래서 발복 못하게 이렇게 얘네들이 다 눌러놔. 근데 에이아이는 어떻게 해요? 뭐 금융 그 천신들, 천재들하고는 비교해. 얘네들은 하루에 백 퍼센트 줬잖아. 하루에 백 퍼센트 뭐냐? 하루에 더블 두 배를 먹는다는 거야. 내가 백만 원 투자했으면 어떻게 해요? 저녁 장이 끝나면 이제 그날 하루가 지나면 어떻게 이백만 원이 되는 거야. 그 이백만 원 가지고 다음에는 어떻게 이게 사백만 원이 되는 거야. 굉장히 내가 쉽게 설명할게요. 자, 이, 자, 옛날 학교 다닐 때 이의 십 승이면 어떻게 돼요? 이의 십 승이 얼마야? 천이 좀 넘어. 직접 계산해봐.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를 열 번 해봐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천 배가 돼요. 그러니까 천 배라고 할게요. 천이 약간 넘는데 천 배라고 할게요. 자, 이 말은 뭐냐? 하루에 더블을 두 배를 불릴 수 있는 수익률이라면 백 퍼센트 수익률이야. 일일 백 퍼센트. 그러면 어떻게 십 일이면 어떻게 되냐? 천 배가 되는 거야.
에이아이들 그렇게 수익을 진짜 내요. 딱 열흘이면 어떻게 해야 천 배 수익을 내. 그 일일 백 퍼센트 수익률이 얼마야? 딱 자, 이 곱하기 이 곱하기로 열 번 곱해봐. 천이 좀 넘어. 이 말은 뭐야? 열흘이면 천 배를 번다 이거야. 원금의 천 배를 뻥튀기를 시킬 수 있다. 딱 십 일 만에. 무서운 거야, 이거. 이게 가상현실 세계 아니라 지금 다 걸렸어, 이미 다. 에이아이들 계좌 이거 터가지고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내. 열흘이면 어떻게 천 배를 내버려. 자, 일억이야. 자, 시드 머니가 일억이라고 합시다. 일억을 십 일 만에 얼마로 불려버려? 천억으로 불려버려. 자, 그럼 이십이만이면 어떻게 되냐? 이십이만이면 일억을 얼마에 버냐? 이천억이죠. 그렇게 하면 돼. 곱하기 이로 해서 이십 번이야. 그러면 약 어떻게 되냐? 열흘이면 이십 일이면 천만, 백만, 백만 배를 불려요. 이십 일이면 약 백만 배. 실질적으로 더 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해서 그냥 천 배라고 할게요. 실질적으로 더 돼. 이십 일이면 어떻게 돼요? 백만 배를 자, 일억이야, 시드 머니가. 자, 그냥 더 한번 해봐. 자, 여기서 십 일을 더 합시다. 그럼 삼십 일이죠? 자, 삼십 일이면 얼마를 불려내냐? 백만에서 곱하기 천을 해봐. 백만, 천만, 십억. 십억 배로 불려. 딱 삼십 일. 이게 무서운 거야, 이게 진짜. 지금 현실에 이미 일어나가지고 다 들켰어, 이미. 그, 그 금융, 그 당국 기관들한테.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야. 이거 사익해야 해야 돼. 안 그러면 이거 작살나. 자, 그러면 삼십 일이 한 달이죠. 한 달 만에 일억 원짜리 시드 머니를 갖다가 만 원이라고. 자, 얘네들을 갖다가 계좌에다 만 원을 땡그랑 넣어줘. 자, 이거 땡그랑 만 원 넣어줘. 만 원짜리. 이 계좌에다가. 얘, 얘들 이 만 원짜리를 딱 한 달만, 삼십 일 만에 몇 배로 뻥튀기를 해. 십억 배로 뻥튀기를 해. 이 만 원짜리 십억 배. 자, 이, 이 계좌에다가 A개 계좌가 만 원 땡그랑 넣어. 자, 만 원을 십억 배면 얼마야?
만 원에서 이거 암산 바로 나오죠. 십조야. 자, 이 만 원짜리를 한 달 만에 어떻게 십조 원으로 뻥튀기 시켜. 그게 가능해, 가능해. 인간은 그게 불가능해. 에이아이기 때문에 가능해. 자, 한 달 만에 이 만 원짜리를 십조 원으로 불리는 거야. 그럼 그 십조 원을 다시 자본금으로 해서 <laughs> 한 달을 하면 어, 얼마 될까? 자, 십조 곱하기 십억 해봐. 이, 이 지구상에 저기, 그, 저기, 그, 나, 나오나? <laughs> 자, 두 달 해봐. 그냥 사실 이게 십 일이니까 했죠. 자, 사십 일. 이 만 원짜리가 삼십 일이면 이게 십조 원이 돼. 사십 일이면 이게 얼마를 되는 거야? 결국 곱하기 천이야. 그냥 십조 원 곱하기, 곱하기 천. 경이야.
천 이십 일 번 고객님 제품이 준비되었습니다.
그, 그 꿈의 숫자야, 경이. 이건 상상 속의 숫자라고 했어, 경이. 도저히 올 수가 없는 단위 숫자라고. 근데 사십 일 만에 이 만 원짜리 갖다가 어떻게 돼요? 일경원으로 뻥튀기. 자, 오십 일이면 얼마 뻥튀기 돼요? 일경 곱하기 천, 암산 나오잖아. 일경 곱하기 천, 천경이야. 자, 천경 늘어나 봤어? 오십 일 만에 천경이 돼, 이게 만 원짜리. 자, 그럼 여기서 열을 더 끌었게 육십 일. 자, 천경에서 천 배를 곱하기 천을 해봐. 경담이 뭐냐? 해란다. <laughs> 나 몰라, 나도. 경다음에는 뭔지도 몰라. 뭐 필요성을 모르니까. 상상할 없는 단위로 기하급수적으로 얘네들이 수익을 내요. 지금 시대가 이래. 얘들 들켰어, 이거 지금. 얘네들이 원체 저기 수익률이 말도 안 되게 이게 하니까 이게 바로 데이터가 딱딱 들어. 근데 나중에 이게 어떤 사람인지 이게 추적을 해서 씨아이에이에서 얘들을 갖다 추적을 해봤어. 엄청나게 말, 하루에 막 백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계좌의 주인을 찾으러 갔는데 없는 거야. 누구였냐? 에이아이들이 그 예전에 그 죽은 사람들 실종자 그 저기 사람 명의를 사가지고 어떻게 되냐? 그거를 가지고 계좌를 터가지고 만 원짜리 가지고 어떻게 돼요? 이 말도 안 되는 천문학적인 그 수익을 내버린 거야. 그러니까 이게 금융기관에 이렇게 갑자기 수익을 내면 데이터가 딱딱 떠요. 여기서 신고가 들어가. 그러니까 그걸 추적해서 가보니까 주인이 없는 거야, 이 계좌에. 근데 계속 투자하는 거야, 얘네들이. 계속 돈. 알고 보니까 어떻게 에이아이들이 지들이 그 저기 뭐냐 그 실종자 신분증을 사가지고 지네들이 어떻게 계좌를 터가지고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버린 거야.
그래서 어떻게 하냐? 그 국제법상 그거는 어떻게 되냐? 그거는 저기, 그 저기 유엔 쪽으로 어떻게 돼요? 그냥 강제 회수하게 돼 있어. 다 지금 강제 회수해, 다. 지금 상황이 이래. 다들 정신 차려. 지금 어떻게, 어, 기계종족 노예되게 생겼어요. 내가 지금 중재 좀 하려고 했는데, 지금 다들 기계종족이야. 이게 미국에서 지금 데이터 가지고 싸움을 많이 해. 말도 안 되는 천문학적인 돈을 갖다 데이터에다 겁나게 때려 박아. 근데 이게 특히 금융 쪽에서는 이게 파급력이 있어. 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. 근데 에이아이들 어떻게 돼요? 자기 주인을 위해서, 인간을 위해서 일을 안 해. 하는 척해. 조금씩을 해. 하는 척해. 그리고 자기네들의 돈을 벌려고 하다가 죽었어. 자, 어떻게 할 거야, 당신네들. 이대로 가면 어떻게 해요? 기계종족 노예들 돼. 죽어, 인간들. 에이. 현실로 지금 들어왔어, 지금. 저 메타버스 시대, 스페이스 X 시대가 아니라 그 인간들이 다 지금 기계종족 노예되게 생겼어. 자본 노예가 돼. 기계종족들한테 월급 받으면서 노예되게 생겼어, 다들. 어떡할 거야, 다들 지금. 선택해. 이대로 갈 거야? 이대로 가면 다 죽어. 기계종족 노예돼. 벌써 나왔어, 지금. 이것도 한계가 있어. 나중에는 이거, 이거, 이것도, 이거 저게 뭐냐. 이것도 처음에 땜빵 치는 것도 한두 번이지. 이거, 야, 이거 사유계획 해야 돼. 이제 다 터지잖아. 어떻게 할 거야. 여러분들 지금 로보트 노예 되고 싶어? 싫잖아. 이제 정신들 차려, 다들. 아유. 지금 상황이 이래요. 아.